안녕하십니까. 척추88TV 이경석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흥미로운 주제. 수면마취 왜 사고가 날까? 여러분 뉴스 나오잖아요. 신문 보거나 뭐 뉴스 보면은 뭐 성형외과에서 피부과에서 수면마취 중에 갑자기 사망하는 사고 발생하잖아요. 왜 그런 사고가 생기는 것이고 수면마취가 과연 위험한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핵심적인 것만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전신마취 뭐 이런 것까지 얘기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오늘은 수면마취만. 수면마취는 총 3총사가 있습니다. 수면마취 약을 쓰는 3총사가 있어요. 첫 번째, 많이 여러분 들어보셨던 프로포폴. 두 번째는 미다졸람. 세 번째는 케타민. 요 세 가지가 3총사예요. 제일 많이 씁니다. 준비해봤습니다. 이게 그 프로포폴, 흰색이죠, 흰색. 가지고 우유주사, 프로포폴. 그 다음에 요게 미다졸람. 세 번째는 케타민. 없어요. 케타민이 없답니다. 저희 병원에 다 써가지고 없대요, 지금. 각각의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느 병원은 프로포폴 쓰고요, 어느 병원은 미다졸람 쓰고 어느 병원은 케타민 씁니다. 그래서 이런 병원도 있더라고요. 성형외과에서 저희 병원은 수면마취 미다졸람을 사용합니다. 그걸 막 광고하는 병원이 있어요. 이유가 있는 거지. 자, 먼저 미다졸람 먼저 해볼게요. 미다졸람. 미다졸람의 장점, 가장 강력한 장점이 뭐냐? 리버스가 있습니다. 리버스. 뭐냐? 깨우는 약이 있어요. 유일하게. 이거 맞고 환자분이 뭐 잘못된다 하면 깨우는 약을 주입하면 바로 깰 수 있어요. 그래서 크게 사고가 날 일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 미다졸람의 단점이 무엇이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행오버. 여러분 그 숙취처럼 막 해롱해롱 깨면 막 해롱해롱해. 머리 해롱해롱하고 막 어지럽기도 하고 뭔가 좀 정신이 몽롱해 해가지고 하루 종일 그런 사람도 있어요. 대개는 뭐 금방 깨는데, 그래서 미다졸람을 사용한 병원은 뭐라 하냐면요, 운전하지 말라 하세요. 주로 언제 하냐면 여러분 내시경 할 때 있죠? 수면 내시경 할 때 절대로 혼자서 운전하지 마세요. 뭐 보호자분 동반하셔야 됩니다. 그런 병원은 다 미다졸람이죠. 왜? 깨어나도 해롱해롱 하니까 넘어지기도 하고 운전하다가 사고 날까봐 반드시 보호자분을 대동하세요라는 것은 미다졸람이죠. 미다졸람의 부작용은 뭐냐면요, 혈압이 떨어진다거나 호흡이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어요. 갑자기 숨을 잘 못 쉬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언제? 과량 사용했을 경우에. 그러면 과량을 왜 사용하느냐? 존재 안 할 것 같죠? 생겨요. 언제냐면은 이거는 뭐냐면요, 여러분 액팅 타임이 지속시간이 짧아요. 여러분이 무슨 뭐 성형수술을 했어, 뭐 쌍꺼풀 수술이라든지 뭐 시술을 했어 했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려. 그런 경우 생기잖아요. 근데 환자 막 깰라 그래, 막 깨. 그럼 어떻게 해? 이미 이거는 째놨고, 응? 환자분 깨면 어떻게 해? 어떻게 해? 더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더 줘요. 실제로. 더 주면 또 잠들어. 또 깨. 더 줘. 이게 과량이죠. 그랬을 경우에 사고 나는 건데, 사고가 안 나게 하려면 반드시 마취과 전문의가 옆에 붙어 있으면 사고 날 수가 없습니다. 또 마취과 전담 간호사가 옆에서 환자분 계속 모니터하고 있으면은 사고 날 일이 없어요. 왜? 잘못되면 리버스 좀 되거든요. 사고 나는 일은 뭐냐면요, 마취과 간호사와 마취과 전문의가 없는 겁니다. 그냥 수술하는 의사가 수술 보조와 같이 이런 모니터링 하지 않고 약을 준 거예요. 그러면은 수술에 집중하다 보니까 환자분이 호흡이 떨어지는데 못 본 겁니다. 그거 말고는 사고가 날 수가 없다. 그래서 반드시 수면 마취할 경우에는 마취과 전문의, 마취과 인력이 충분히 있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되는 것은 당연히 그거는 병원을 잘못한 겁니다. 그것 때문에 사고 나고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저한테 무슨 항의를 한다거나 괜찮습니다. 그건 잘못된 거예요. 마취과 의사, 아니 마취과 전문 인력이 충분히 확보된 상태가 아니라면은 수술 집도의가 임의적으로 수면 마취하는 것은 위험한 겁니다. 제가 그 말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 여기 없는 케타민. 케타민이 이 미다졸람이랑 비슷해요. 비슷한데 케타민 또 안 쓰는 이유가 뭐냐면은 케타민은 악몽을 꿔요. 막 환자분이 마취되는 동안 악몽을 꿔. 뭔가 되게 기분 나쁜 경험을 한대요. 끝없는 막 동굴 속에서 떨어지는 느낌, 되게 기분 나쁜 느낌을 해서 찜찜한 느낌도 있어요. 케타민 장점 뭔지 아세요? 이 세 가지 중에서 유일한 장점이 뭔지 아세요? 환자분이 통증을 못 느껴. 여러분, 미다졸람하고 프로포폴 통증 느껴요? 통증 느끼는데 환자분이 깨어나서 그걸 모를 뿐이야. 기억을 못할 뿐이에요. 그래서 미다졸람과 프로포폴 달리 케타민은 안 아파, 환자들이. 장점이에요. 자, 세 번째, 프로포폴. 프로포폴은 장점이 있지. 뭐냐? 행오버가 없어요. 깨어났을 때 머리가 아프고 막 이상하고 막 악몽을 꿨고 기분 나쁘고 그게 없어. 프로포폴은 머리가 맑아요. 아주 푹 수면을 취한 듯이 머리가 너무 맑아. 그래서 환자들이 좋아해요, 프로포폴을. 그러면은 환자들이 약간 막, 선생님 수면 마취 했는데 기분 나쁘고요, 어지럽고 막 너 가다가 넘어져가지고 막 변상해달라, 그런 말을 듣기 싫어하는 의사도 있을 거 아니에요. 또 환자분들이 저 병원 갔더니 수면 마취하면 너무 맑아, 그런 유혹, 막 그런 것 때문에 프로포폴을 자꾸만 사용하는 경향이 있어요. 단점, 강력한 호흡 억제 작용이 있습니다. 이게. 예. 다른 약에 비해서 미다졸람과 그런 케타민에 비해서 호흡 억제력이 세요. 심할 경우에는 똑같이 호흡을, 숨이 마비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고 나는 거죠. 그래서 프로포폴이든 미다졸람이든 케타민이든 마취과 전문의와 마취과 간호사 같은 전문 인력이 전담이 있으면 사고 날 리는 없다, 절대. 예, 라인이 확보돼 있고 여러분 산소 포화도와 혈압을 재고 있으면 사고 날 일이 없다는 거죠. 하지만 사고 나는 경우는 그런 전문 인력이 없이 최소한의 인력으로 마취를 하기 때문에 사고가 생긴다. 네.
수면내시경 할 때 뭐 마취과 의사나 뭐 그런 전문 인력.
왜냐면은 의사가 없지만 옆에 전담, 수면 마취할 경우에는 마취과 간호사 같은 전담이 있어요. 최소한 3명 필요하다는 거지. 왜? 내시경하는 의사, 옆에서 어시스트하는 간호사, 환자 보는 전담. 3명 없이 2명이 살 수 없어. 왜냐면은 어시스트하는 간호사나 간호조무사가 이거 하다가 환자분 못 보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에요. 수면 마취는 3명이 필요해야 돼요. 전담. 무조건. 수면 내시경 할 경우에는 확인해 보세요. 아니 뭐 그걸 왜 물어보세요 할 수 있는데, 아니 그거 내 생명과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선생님 저 수면 마취, 수면 내시경 할 때 혹시 사고가 생기지 않도록 전담 마취 간호사 다 있는 거죠? 라고 물어보셔요. 그건 뭐 어떻게 할 거야. 물어보는 거 잘못한 거 아니지.